아, 욕장 가는데 여기는 혹시 모텔 스타일로 돼 있어갖고 외부로 나가야 돼서 어이 추워. 아, 키를 대야 된대요. 키 어디 갔어? 뭘 눌러야 돼?
아, 커피, 코히, 왼쪽 거.
왼쪽 거?
어,
원두 갈아서 해주는 거야?
못 들었어.
원두 갈아서 해주는 거야?
어, 잘 모르겠는데.
소리가 우웅 나는 게.
그런가 봐.
음.
저 안에 있나 보다, 위에. 음, 반자동인가 보다.
안마 의자도 있어?
음, 사람 없으니까
당신은 했어?
안 했지? 기다리고 있었어.
야, 다 일본어라 사진을 찍어야 돼.
아,
뭐 하는 거야?
그냥 아무거나 눌러봐.
아무거나?
어,
파워가 안 됐나 일단? 이거는 정, 정지했고
음,
내 걸로 사진 찍은 다음에 해야 될 것 같다.
그래야 되겠다.
아, 됐다 됐다. 요 주황색을 누르면, 아, 요 녹색을 누르면 되는구만.
녹색.
음.
어, 뭔가 느껴져?
어, 뭐 오겠지, 오겠는데.
음,
어, 등, 등, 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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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아이고. 저 커피.
알았어. 아, 이렇게 몇 채가 있네.
숙소지?
집이.
아, 그러니까 집이구나.
들어가는 건 이렇게 들어가는
사는 집. 어, 이 옆에 양철판을 대고 있어. 이.
음,
와, 이 앞은 또 타일이야?
거의 뭐, 진짜 옛날이. 나 저거 기억나, 옛날 어렸을 때.
아, 얘네 그, 그, 그쪽 남도 쪽은 많이 있지.
어, 음,
목포 가면 아직 많이 남아 있을 거야.
그럴까?
응.
음,
이게 siding은, 아, 이게 나무구나. 여- 아니야, 나무 모양인데 양철판이구나.
그러네, 다.
진짜 저렴이로 지었네.
음. 찬바람 쌩쌩이야.
맞아.
음, 음,
얘네들 보기만 해도 추워. 일로 가자.
음,
아침엔 커피. 그러니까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옛날 집
음, 음, 그러니까.
라멘집이다, 라멘집.
음,
저녁에 열겠지?
음,
어, 열었다.
어, 열렸어.
만, 천이백 엔? 야, 요즘, 요즘 라면 세다. 지금 자전거 몇 대 있는 게 할아버지들 온 것 같기도 하고, 어, 불 켜졌는데?
응. 사진 찍고 갈까?
계시네. 어, 계시네. 여기. 아, 여기 할아버지가 딱 하는데, 메뉴는 딱 두 가지예요.
음, 음,
홍차,
음.
커피 삼백오십, 모닝 메뉴 사백오십. 아, 근데 막 담배를 그냥 오자마자 그냥 물어버려. 식빵을 아주 정성스럽게 만드시네. 이제 나와보면 알겠지.
아,
프리모, 프림, 설탕, 폭탄, 슉슉슉, 다방 커피. 이거 완전히 다방 커피로 내가지고
음. 아, 이거 달걀 먼저 먹을래?
요 빵. 아, 이거 고소합니다.
음, 음,
별거 없는데 식빵이 맛있네.
음,
요렇게 빵 세 조각하고 삶은 달걀, 그 다음에 커피.
음, 음, 음,
그래서 사백오십 엔.
음,
이거를 안 먹을 이유가 없는 게 이 커피만 삼백오십 엔이고
음, 음,
요게 백 엔밖에 안 하니까 안 먹을 이유가 없는 거지.
담배, 담배, 담배 안 피우시는 분은 어려워.
아우, 여기 맛이 괜찮은데 맛있어요. 싸고. 근데 와, 이 담배가 허용돼 갖고 옆에 줄 담배를 피시는 분이 걸려 갖고 도저히 뭐 앉아 있을 수가 없어. 그냥 허겁지겁 먹고 나왔네. 담배 피시는 분은 추천. 비흡연자는 완전 비추천. 뭐 여기 한국 식당도 있어.
음.
한국 요리 시골. 눈치를 줘도 그냥 펴.
원래 피는 식당인데 무슨 눈치를 준다고 그게 무슨 상관이야.
응? 아, 그래도 일본에서 어, 한국 사람이던데 알아들었으면은 저기 일본에서 어? 나한테 민폐 끼치는 문화.
아니, 아니, 피라고 되어 있는 흡연실에서 담배를 피는데 무슨, 그게 무슨 민폐냐.
흡연
당신이 그 사람한테 못 피게 하는 게 민폐지.
민? 민폐는 민폐지. 상황을 봐가면서 좀 펴야지.
무슨,
지가 나가서 좀 피든지.
아니, 안에서 피게 허락이 돼 있는 장소에서 그 사람은 피는 거야.
아, 그래. 그럼 민폐는 민폐지.
그러니까.
옆에서 쿨룩쿨룩 하고 있으면은.
그러면 뭐 안 피는 사람이 나가야지.
그래, 나왔잖아.
그래.
아, 이거 빵이 다 맛있어 보이는데? 아, 요거 궁금하다. 요거 무슨 맛인지. 고로케도 맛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 생각보다는 비싸네. 하여튼 요 빵이 궁금하긴 한데 이게 뭔지 봐야 되겠다. 밖에 있는 빵이 무슨 맛인지.
今日 も市バスをご利用いただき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계란빵 같아.
このバスは 東山
식빵에다 설탕 묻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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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츠오부시.
그 국물 내는 냄새가 아주, 아, 같이, 같이 뭐시기?
어, 가츠오부시.
저게, 저기 청수사하고 관계 있는 거야?
어?
저기 청수사하고 관계 있는 거야? 아니, 저게
다 그거, 그 중에 하나 아닐까?
별로 청수하고 관계 없는데 지금 거리상으로는 내가 봐서는 저건 또 다른 뭔가일 것 같아.
음, 저거는 아니고 여러 개가 있어. 어, 몇 개가 있어.
차가 온다.
차가 안 다녀야 될 것 같은데 다녀. 이거 꼭 뭐 전철역 표시처럼 해놨네.
여기. 대박이다. 난 이거 사진을 찍어야 돼.
아, 이거 목조 건물로 아주.
음.
근데 높이가 같다.
음.
보통은 가면서 한글로 딱 설명해 놓으니까 좋네. 눈에 쏙쏙. 커피집도 쭉 있고. 야, 이거 나무가 이게, 아, 이게 얇게 siding을, 야, 이렇게 얇게. 아, 이거 철판 아이가? 아니, 나무 아니네. 나무인가? 어, 나무인가? 진짜 얇게 썰었다, 나무를. 여기서 보는 view가 좋은 건가? 느낌이?
음.
어, 그런가 보구나.
음.
사람들이 다 여기서.
하늘이 잘 나오니까 이쁘다.
음. 이게 당고야?
음. 어디 여기 앉을까?
삼백 엔이야?
응. 호지차.
어, 이거 차 맛이 나는구나. 짭짤하니.
어.
우리가 그 지하철에서 먹은 거는 여섯 개들이 삼백팔십 주고 먹었었거든?
어. 어, 어, 어.
그거는 이제 알이 좀 작고, 이건 알이 커.
음.
내가 지금 한 입에 다 못 넣었거든?
어. 떡은?
떡은 따뜻하고 그건 좀 차가웠잖아.
근데 그거 태운 맛이 나?
아, 그러진 않아.
아, 알았어.
그러니까 이게 더 따뜻하니까 지금 추우니까 느낌 좋은 거고, 그거는 차갑기 때문에 더 쫄깃쫄깃한 느낌이었고.
어. 음.
음. 당신 먹어봐.
음.
이 전통 스타일의, 어,
어, 여기가 이쁜 스타벅스 중에 하나야.
예전에 있던 뭐 이런 거를 그대로 살려서 만들었나 보네.
음. 음, 음.
음. 여기에 기념품이 있을까? 별거 없겠지. 아, 위로 올라가 볼까? Thank you. 아, 여기 좌식도 있고.
음, 여기는 화장실이고. 그렇구나. 복잡하구나. 근데 여기 이쁘네.
여긴 이쁘네. 근데 저 주둥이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근데 주둥이가 어, 똑같아. 야, 이걸 뭐 느낌이 평창동, 성북동 분위기인데? 어, 이 반대편은 날그스름한데. 아, 이게 하이앗 호텔이구만. 잘 해놨다. 완전히.
그거 손 씻는 건데.
어? 진짜야?
어.
그럼 손으로 씻게. <laughs> 나는 마실 것 같은데. 손 시려. 손 시려.
알았어. 어.
매우 차진 않아.
아, 그래?
음, 생각보다.
아, 그래.
음, 이거 좀 스타일이 새롭네.
그러게 말이야.
오른쪽으로 한번 돌아보자. 내려가서 돌아야 되나 봐.
어.
야, 이건 진짜 잘 쌓았다.
음.
어?
음.
돌 모양 살려갖고.
음.
근데 진짜 주워다 쌓은 것 같아. 꼭 저 가운데 좀 뜬금없이 저런 것도 막 있고.
음.
이거 봐, 돌 이런 게 여기 있을 돌이 아닌 것 같은데.
음.
아, 그러면 이게 뭔가 여기를 정비하면서 이 근처에서 그 나온 돌을 어, 어, 그거를 쓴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음. 갖다 넣었어? 음.
왜냐면 이쪽은 지금 딱 공사 흔적이 딱 보이잖아, 그지?
음. 여기는 시멘 발랐지.
공사한 거야. 그러니까 이게 공사야, 이거는.
음.
근데 이거는 뭔가 여기 문화재스럽게 하려고 이쪽에서 돌아다니는 돌을 쓴 것 같아.
음. 음.
왜 오래된 고택 같은 거 할 때 기와 같은 거 살려서, 어, 저 다, 대나무 숲 봐봐.
음. 그러니까.
아, 저 색깔 나는 게 다 대나무 숲 색깔이었구나.
음. 이게 싹 섞여 있네, 다 저, 잘. 어.
어, 여기는 집일까?
집인 것 같아.
그치?
어.
이것도 개인 집 같아.
음, 다.
원숭이한테 왜 앞치마를 해놨을까?
음.
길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좋네.
음.
공기가 좋다고.
음.
음. 뭐 눈 오는 거 걱정했는데 눈 와도 괜찮을 거야. 저 산에 눈 좀 있다.
어.
아니, 사실은 좀 기대를 했어. 눈이 막 오면 이게 힘 돌아다니고 그렇기는 힘들지만.
음, 음. 막 얘네가 엄청 원래 해안가나 섬에서는 눈은 많이 와도 꽃이 아직도 살아있다고?
아니야, 이제 피기 시작하는 거야. 여기 동백꽃은 저렇게 꽃잎이 팍 퍼지나 봐.
이거를, 이거를 사진을 찍으려고 하면 사람들 막 신경 쓰이니까 이거를 무심하게 뒷모습을 찍는 게 낫겠어.
보자. 어, 어, 어,
여기서 이백이십 미터 올라가서
음, 음,
매표소가 나오겠지?
음.
이거 심플이야? 심플이면 먹어.
내려오면서 먹어도 돼.
어.
음.
내려와서는 초밥 먹어야 된다나.
한번 먹어. 나만 먹을게.
애들 노는 거 보니까 재밌어? 그럼 막 당신 할머니 다 된 거야. 응. 괜찮네. 느낌이. 용용 죽겠지도 있고.
어, 음,
짜증나지? 색깔이
음,
주황색 쓸 생각을 했지? 본관을 가자, 본관. 어?
음,
아, 뒤에 산 좋네. 산세가 아주 험한 산은 아닌 것 같은데 가파르긴 하네. 저 뒤에 보면은.
음,
뭐 스캔하고 그런 것도 없네.
음,
아, 전망대가 여기 있구나.
음,
이쪽으로 가서 볼 수 있나?
음,
산세 험해.
음.
야, 저 기와 보니까 저거 진짜 오래된 것 같다. 야, 바닥 나무 좋다. 어? 완전 통이네, 통이야. 어, 신발 벗고. 오케이. 어우, 향 냄새. 담배 냄새보다도 훨씬 낫다. 그래, 뭐 기도해보고 그럴 건 아니지? 불 좀 쬐고 갈래? <laughs> 이게, 이게 이쁘네.
이게 향해가지고 안으로 가지고 들어가나?
까마귀는 잘 울어. 지붕이 특이하네. 오늘 약간 흐려서 아쉽긴 하네.
음, 그러네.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괜찮아, 겨울에도.
음, 음.
서양 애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인가 봐. 대나무에도 이름 다 새겨놨네.
네.
아이고, 정겹다, 정겨워. 저 빨간 통을 보니 우체부 같다, 느낌이.
어, 아, 어.
에이, 산보한다고 생각하고
그래. 아, 절은 저 위로 가는 거 아니었나?
그럴 수도 있겠어.
이거 뭐야, 이거?
음, 우리는 그냥 마을 구경하는 걸 수도 있어.
그러게. 음, 돌아가지 뭐.
잘못하면. 이 산세가 험한데.
음.
쟤네들도 잘못 왔다고 생각한 것 같아.
아니, 아까 그 자기들끼리 막 뭐라 뭐라고 얘기했잖아.
얘네들은 이쪽으로 왔었어?
어, 물어봤어. 어, 그, 그 사람들 우리 뒤에 있어.
그 사람들도 잘못 알고 온 거 아니야? 우리 못 모르고 우리 따라오는 거 아니야?
어, 우리 앞에 있었는데 뭐.
아니 뭐 이게 기,
자기들도 거시기 하니까 물어본 것 같은데.
이게 길이 아니면 저런 커피가 있고 있을 리가 없잖아.
저 길 있다.
이 위로 올라가나?
그런 것 같아.
근데 우리가 저 저기 뭐야, 저 청수사 아니야?
아이, 그거 방금 지나. 이 간지.
어, 저 자판기였구나.
음.
음, 느낌이 안 와, 잘. 이런 꼭 이끼같이 생긴 요런 데를 올라가면 많이 보기, 보긴 하겠어.
이거는 또 뭐하러 만들어 놨을까? 저 안에서 하면 됐지. 이 안에 물이 들어있을까? 이게 또 대단한 의미를 담고 있나 보네. 줄을 다 서갖고 하는 거 보니까. 야, 여기서 보니까 또 장관이네. 자, 다행히 너무 혼잡하지는 않게 잘 둘러봤고, 그 다음에 이제 빠져나가서 점심을 한번 먹어보도록 해야지.
말차.
어? 말차?
아,
말차 차를 마실 거야?
먼저. 아니, 가서 보고 메뉴 좀 보고.
어, 당고 빠트린, 그게 테이크아웃이 되나?
어, 아니, 그 안에 view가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내가 한번 들어가 보자.
아, 아까 그 애들 막 사진 찍고 그런 거?
뭐, 알지, 예.
어, 그래요? 시내 나가면 뭐가 있긴 있을 것 같긴 한데.
오케이, one.
그게 밤 페스트리인가 보지?
여기, 어, 저거, 야,
아, 페스트리가 아니라, 아, 오케이. 밤 페스트리가 아니라 뭐지? 그걸 뭐라고 그러지?
어,
페이스트, 페이스트. 치약처럼 나온다 해서 페이스트잖아.
그, 그래, 그거.
음, 이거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어,
해봐야 돼.
그래, 해봐야지.
해봐야 돼. 아, awesome.
아, thank you.
Thank you. 맛이 어떠셔?
어디 봐.
그냥 달지.
맛있다.
그래, 맛있겠지. 왜 아니겠어.
맛있어.
자, 이제 시장을 한번 가봅시다.
응, 그래.
군것질과 함께 시장표 초밥을 한번 먹어보지.
응, 그러려고.
어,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응, 껐어.
어제 저녁에 먹은 거 말고.
어.
여기는 무슨 집이냐? 우리가 먹지는 않을 거지.
음,
어, 저 계란국 같이 생긴 이거 뭐지? 아, 저 계란 맞지? 반숙. 두부하고. 그러니까 콘나도에서 먹은 게 그게 괜찮은 코스였네. 그렇지.
두부, 두부.
그러니까 콘나도에서 먹은 게 괜찮은 코스였어. 아이고, 좁아라. 이거 아기자기한 정원 봐봐. 그러니까 이 소나무도 키 작은 걸로.
음, 어,
그러니까 기모노만 빌리는 데는 사만 사천 원.
어, 사루.
그 다음에 헤어까지 다 이제 일본식으로 이렇게 올리는 거는 육만 육천 원.
아, 헤어, 헤어까지 해주는 거, 어, 아, 이렇게, 저렇게 해주시, 어, 그렇게 이쁘게 저렇게 해주시는구나. 이렇게 꽂아서.
어.
아, 너무 이쁘다.
이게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뭐야?
음, 세미, 세미 포멀.
사진도 찍어주나? 하여튼 야, 이런 거 동남아에서 온 애들이 이 금액을 주고 이걸 하기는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어. 아, 남자까지 하면은 구천.
그러니까
어, 거의 한 십만 원 돈 드네.
어, 작은 돈이 아니야.
어, 음.